오. 아이 MBTI 뭐예요, 형님? 저? 어, e n f p 아니, INFp. 형은요? INFj. 도저히도 저 ISTp. 진짜 진짜 찐 냉혈한데. 소주에요? 저 이거 나도 아프죠? 저 졸은 술이 안좋아왜 평가가 안좋은거에면서 괜히 배고파서 하는거 아니에요? 학생이다 아, 괜찮네요 괜찮은 <괜찮네요>. 노래 <laughs> 많이 들리는데? 아, 괜찮은데? 진짜 <laughs> 재은데 이게 마늘이예요 아, 그러이거는넘 사요 배업에마늘이 있어요 어? 진짜로? 네? 응, 마늘이예순대국밥도 <laughs> 아, 맛있었어요 그러면 몇 점? 10점 만점 10점 만점? 저 5점 만점으로 하겠습니다 몇점만점 4점? 3점? 어? 오, 4, 3, 3점에서 3.5점? 배업은 3.5? 뭐 5점 짜리 간적 있어요? 너무 아 조금 어렵죠? 아 기준을 겠다 그래서 달베 찍어 준혁이형뒤한번 찍어줘 서울 일진인 줄 알아? 오 서울, 서울 빵 일진 조합 일진이지 진혁이 가줘합빵드실 거예요? 사망한 <laughs> 뭐가 맛있어요? <laughs> 다맛있죠 일단 조거 맛있죠? 조그 마늘 메일어 어? 그 뭐는 못 하는 거예요? 그죠? 아 사진 찍게요? 아니, 그냥 그냥 일단... 사도 돼, 그냥 먹어도 돼. 일단 치면 되나요? 아니요. 일단 알려... 아니, 요일아알아아예아음 아니, 아아예아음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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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앞로로한 앞으로도 니겨보고 뒤로도 아겨 아니, 아니, 아이 아니, 아니, 그사가 아니라, 코핸드가 네. 앞에, 네. 백핸드가 네. 뒷면을 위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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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네. 넘어가면, 네. 이렇게 세게, 세게 칠 필요가 없어. 힘들어? 네. 힘들고힘들 네받실 거야. 아만 아니면 번만 줘. 오. 오.